시작.
아, 그런데 지금 corsair에 대한 대비는 아직까지 예, 히드라덴의 모습이나 Evolution Chamber의 모습 보이지 않고 있어요.
네, 앞마당까지도 chamber 마찬가지입니다. 아, 과연 이번에도 overlord 많이 잡아내면 상대편에게 타격을 줄지 박정석 선수.
일단
아, overlord 못 잡아내네요. 박정석 overlord 못 잡아내고 일단 본진부터 봅니다, 이제. 아,
예, 뭐 본진 이렇게 보면서 overlord 있나 이렇게 한번 봐주고
네.
어차피 저그가 앞마당 멀티를 가져갔기 때문에 병력이 많지 않은 그 타이밍을 이용하겠다는 생각인가요, 지금?
네. 어스포를 만들게 강제를 하고, 또 zergling 이번에 들어왔습니다. 이번에 5개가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왔죠.
아, 이거 일단 들어오게 되면 정말 괴로움 많이 받습니다.
네. 이거 zergling.
병력들은 계속 가야죠, 박정석 선수.
네.
보여줬던 만큼의 sunken colony 수가 못 되기 때문에 저건 그냥 무시하고 지나갈 정도 수가 되거든요.
자, 바로 아직 바로 본진 난입, 본진 난입.
그건 마치
그렇지만 지금 피해 병력이 많아요, 지금 홍진호 선수도.
네. 아, 저 sunken 만들고 있습니다. sunken 만들고,
막 완전 난전이죠, 지금.
자, 확장기지 부근에서 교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홍진호 선수의 zergling은 일단은 본진과 확장기지를 방어하고 있고, 공격에 나서고 있는 박정석 선수.
이런 식으로 병력을 서로 간에 분산시켜서 싸우는 거는 프로토스 입장에서 그렇게까지 달가운 게 아닌데 오히려 그 박정석 선수가 그런 난전을 유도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래도
말씀하신 대로 드론은 건드리지 않았고, 자, zealot, zealot, 자, zealot 이제 위기에 빠져있습니다. zealot sunken까지 완성이 됐고, 어제 도망갈 곳을 찾고 있는 박정석 선수의 zealot. 자, 입구 돌파됩니까? 입구. 자, zealot 입구는 막는군요.
예, 가만히 그 저그 놔둬갖고 두 개 가스 채취하게 하고 그 mutalisk만 맞딱 뜨면 zealot 기절하는 유닛은 사실 있으나 마나입니다. 그러니까
네, 좋지 않습니다.
네. 자, 이제 spore가 이제 spire 만들어졌죠. 자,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아서 sunken.
아, 근데 저 colony는 금방이거든요.
자, sunken 파괴를 하고 이제 뭘 공격합니까? 뭘? 다 공격은 spire.
예, 전방 배치는, 예.
그래서 예, 박정석 선수가 그 강선영 선수 이길 때도
아, 이거는
자, spire 1.4, spire 1.4.
예,
파괴되죠?
자, 네 zealot 다 던져서 spire만 파괴, spire 파괴 성공. 자, spire가 파괴되면서 활용성이 터지고 있습니다.
아, 예, 저 spire를 파괴시킨 것이 결정적이네요.
네, 이름 생각 안 납니다. mutalisk가 떴죠. 자,
본진 쪽에 지금 photon cannon이 있나요?
그렇죠. 예, 지금도 박정석 선수가 어떻게 보면 잘한 거예요.
네.
저 zealot들 놔둬봐야 무용지물입니다.
아콘이 있었군요.
예, templar archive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타이밍에 아콘이 나오고, 아, 아콘이 준비가 될 때까지 참아야죠, 지금.
계속 밀고 나가는데요. 자, 박정석 일단 밀고 아콘 두 개 왔고, 아콘 하나 파괴 하나 있습니다.
아,
하지만 그래, 네.
zergling이 아콘을 강제 공격했죠. 지금은 hydra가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아, 이거는 예, 저 zergling mutalisk로는 예, 정면 승부하는 건 너무 도박이에요.
아, mutalisk!
예.
자, 근데 이게 같이 렁커가 나오는데 렁커가
저 lurker 우왕좌왕, 아, 저러면 안 되죠.
예, 전진해 올 때는 빨리 photon cannon이 지금 필요한 상황이에요.
예, 지금은 그리고 아콘이 있기 때문에 zealot 세워놓고 강제 공격으로 Dark Templar도 이제 극복할 수도 있겠다 싶으니까 overlord들 열심히 달려들어서.
자, 홍진호 선수는 그대로 본진으로 난입. 본진으로 난입. Templar 하나 있네. 아, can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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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non 파괴하면서 전진 홍진호.
예. 그래도 병력을 안 뺀 것이 박정석 선수 판단 좋습니다. 저 멀티 지역을 지켜야
네.
저, 예, 언덕에서 러커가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probe를 아까 전에 그 황급히 언덕으로 올리는 걸 봤는데,
되거든요.
아, 언덕에서, 자원 채취 못하나요?
지금 시간 벌기가 좀 어렵겠네요. 옵저버가 곧 나옵니다.
네.
예,
아, 잡아, 네.
강제 공격으로 잡은 모양입니다.
네, 잡아냈군요.
예. 지금 조금 그 힘들더라도 홍진호 선수 그 자원 쥐어짜내서
아, 지금은
그냥 한번 가는데요. 저 옵저버가 있는 싸움에서 한번 병력 쏟아 풀어봅니다, 홍진호 선수. 자, lurker.
박정석 선수도 지금 High Templar의
오, lurker가 박정석의 주역들의 박멸시켰습니다.
예, Psionic Storm을 사용할 수 있는 High Templar가 왜 없었나요,
네,
그렇죠, 예.
박정석 선수?
이렇고요. 자, Templar. 자, 무장스톰이 나옵니까? 무장스톰 아직까지 Psionic Storm의 모습 보이지 않고 있는 상태. 언덕 뒤쪽. 아, Psionic Storm 한 방 쐈고요.
예, lurker 두 기가 또 한꺼번에 데미지 입어가지고, 예.
네.
저 lurker는 한 대만 맞으면 죽죠. 지금 홍진호 선수 판단 정말 잘하고 있는 건 게, 예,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홍진호 선수의 트레이드 마크인 폭풍러시, 예, 이런 걸로 어쨌거나 프로토스 유닛이, 예, 모이지 못하도록 해주는 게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합니다.
네.
예.
네, 언덕 위쪽 다시 한번 올라갔어요. 자, lurker 하나 올라갔고 저글링과 히드라까지. 다수의 지금 zealot이 파괴된 상황이거든요.
예, 그리고 또 이 dragoon들이 또, 예, 그 어떤 lurker를 왜 이렇게 효율적으로 못 잡나 했더니 아직 그 사업이 안 된 상황이었군요, dragoon이.
아, 네.
예.
아, 저 병력
아, 언덕 위쪽에서 방어하고 있는 병력들. 아, 자, 언덕 위를 찾은 홍진호 선수. 계속 지금.
계속 몰아붙이고 있죠.
네, 폭풍. 자, 폭풍이 불기 시작합니다. 홍진호 선수.
한 번 썼는데 이제 보유하고 있는 templar들은 스톰 쓸 수 있을 것
아, 지금
자, 다시 한번
같죠?
위험해요.
들어갑니다. Psionic Storm 한 방 쏘고. 자, 박정석의 입장에서는 지금 Templar Psionic Storm이 핵심입니다. 아, 방어선이 무너지는 방어선.
아, 다 템.
다템. 자, 다템으로 버티고 있지만 다템으로 버티고 저지 피투성이가 된 방어선.
이거 몰라요. 이제 templar가 쌓이고 있기 때문에 합니다.
네.
그 박정석 선수 앞마당 막 돌아가고 언덕멀티까지 내주면은 굉장히 힘겹겠구나 아니까 폭풍을 선택을 하는 거거든요,
힘들죠.
네.
홍진호 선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 막히고 뭐, 예, 아, 이러면 박정석 선수가 유리해질 수가 있죠.
아. 네.
예, 저기 멀티하게 되면 박정석 선수가 절대적으로 유리해지죠.
네.
홍진호 선수 이제는 정면으로 몰아붙이는 것이 한계에 도달했어요. 이제는.
예, 이제 안 됩니다. 홍진호 선수도 좀 다른 방안을 강구하는 게 좋지, 이제는.
않아요.
자, 다시 한번 주력 병력을 이끌고 중앙에서 힘싸움. 중앙에서 힘싸움. 다시 싸움 한번 더 주고. 자, 두기 다시 한번 반대쪽. 또 예상스톰 한 번 더. 아, 히드라의 피해가 엄청납니다.
지금 Psionic Storm이 너무 정확했어요.
네, 많아.
아, 지금 병력.
아, 아콘이 세 개나 된다는 거는 진짜 무서운데요.
아. 네, 자, 물론 lurker로.
하지만
아, 그렇죠, lurker. 예.
자, 갔어요.
홍진호 선수의 병력은
이럴 땐 lurker가 또 필요하죠. 야, 진짜, 예.
자, 다수 lurker.
없습니다.
자, 마지막 장면 다 lurker를 봐서 lurker를 봤는데 그냥 붙는군요. 그냥 붙습니다.
지금 박정석 선수는 무리할 필요 없거든요.
자, 그냥 붙고, 자, 뒤쪽에 물론 Psionic Storm이 소수의 Templar! 아, 홍진호 선수 밀어붙이고 밀어붙이고 마지막 Templar 사이스톰이 당연한 순간 결과는 코인을 주신 홍진호가 칩니다만은 깔린 눈이, 깔린 눈이.
예. sunken을 맞춰줄 수 있는 히드라가 없어요.
아, lurker 4기로 4기! Dragoon 다 잡아냅니다.
예, 예.
자, 뭔가 준비돼서 한 번에 확 밀어야 했죠? 확 밀어가는 타이밍에 또 홍진호 선수는 저글링을 추가합니다.
네.
저글링 추가!
여러 멀티가 있는데 dragoon 위주가 아니기 때문에 저글링이 아폴에게 큰 힘을 못 발휘합니다. 또.
예, 뒤에서 지금, 예.
지금 저 larva 위에 high templar psionic 사용하면.
사이스톰 한번!
예, 스톰 두 번이면은 에그도 파괴되죠.
아, 다시 한번 쏠 수 있습니다. 쏠 수 있는 mana가
이게 제일 컸어요, 이게.
lurker가 세 번째 lurker가 없는 홍진호 선수.
하는 건 저 spore colony 때문에 어떤, 예, 프로토스 유닛들 움직임이 자꾸만 그 걸리적거리니까, 예.
예, 그리고, 예, 옵저버가 또 잡힐 수도 있죠.
아, 길을 뚫겠다는 뜻이군요. 네. 자, 그리고 일단 공격하자마자, 자, Dragoon, 아, 또 모았나요?
아, 예, 예. 예, 지금 업그레이드 차이도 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뒤쪽에 sunken 3개, 잠시 대기 박정석!
예.
sunken의 사거리 밖에서 hatchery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예.
아, hatchery가 지금 위험하죠?
예.
Hatchery 파괴되면 hatchery 지킬 수가 없는 홍진호!
예, 이제 박정석 선수에게 진짜 단순히 물량 토스라는 이런 결혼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컨트롤도 너무 잘하거든요.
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예, 또 파괴되네요.
선수, 예.
아, hatchery, 위쪽에 hatchery까지 파괴되고 있습니다. Hatchery!
이제 홍진호 선수 자원을 캘 수가 없죠. 여기서, 예, 본진까지 릴레이하는 수밖에 없지 않나요? 아, 여기, 자, 멀티 또 있었나요, 홍진호 선수?
네.
파괴됐기 때문에, 아, only zergling으로 너무 힘듭니다, 지금.
네, 자원 채취할 수 없습니다. 이미 자원줄은 끊긴 홍진호 선수 hatchery가 없거든요.
아, 예, 이 경기는 GG!
GG! 경기 포기하는 홍진호! 아, 그렇게 파상적으로 폭풍처럼 몰아붙이던 홍진호 선수 결국은 버티던 박정석 선수의 뒷심을 극복하지 못합니다. 박정석! 온게임넷에서 거의 전패하던 홍진호 선수를 가장 중요한 준결승에서 꺾고 결승 올림픽 공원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인사드릴 겁니다.